안녕하세요. 도희나희TV 나희입니다. 오늘은 쿠로미를 데리고 왔어요. 안녕하세요. 쿠로마, 너는 오늘 영상에 처음 나왔는데 오늘 주제는 뭐니? 바로 랜덤종입니다. 마이멜로디가 사용해가지고 이 가입 부분이 있더라고요. <laughs> 너 맞을래? 아, 죄송해요. 넌 저쪽으로 가 있어. 네. 자, 랜덤 종이는 미쿠, 최아이, 루비, 아리마카나가 있습니다. 뒤에 설명서. 당근마켓에 팔지 마세요. <laughs> 자, 먼저 얘는 최아이. 오, 오, 쿠로미 그림실랑 눌렀는데 이상하게 어렵거는 저렇게. 최아이, 그러면 미쿠. 어, 루비가 됐네. 루비. 오, 오, 잘 그렸네. 그 다음에 누가 또 나오고. 어딨어, 얘들. 어, 됐다, 됐다, 찾았다. 아리마카나. 음, 눈 좀 살려야겠다, 쿠로마. 아리마카나? 초점이 안 맞네, 오늘따라. 자, 미쿠. 어, 초점, 오. 미쿠. 미쿠 좋아해, 미쿠. 미쿠니까 좋아요 해줘. 채아이니까 구독도 해줘. 루비랑 카나니까 알림 설정도 해줘. 그냥 다 눌러줘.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안녕.